경북 구미의 한 농촌마을에서 이장이 치매 진단을 받은 구십 대 여성을 성폭행한 혐의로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홀로 사는 어머니가 걱정돼 달아놓은 씨씨티비를 보던 딸에게 이 같은 사실이 적발된 건데요. 경찰은 칠십 대 남성을 검찰에 구속 송치할 예정입니다. 변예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구십 대 할머니가 홀로 사는 집 마당으로 한 남성이 걸어 들어옵니다. 이야기를 나누는가 싶더니 남성은 문을 열려고 문고리를 당깁니다.
엄마가 문 안 열어주는 거예요. 계속 이렇게 해도. 그러니 엄마가 지금 여기 나와서 밀고 나오려고 하는데 엄마를 밀고 들어가더래요.
지난 십사 일 오후 두 시 반쯤 구미의 한 농촌마을 이장인 칠십 대 남성은 방 안에서 할머니를 성폭행한 걸로 경찰 조사 결과 드러났습니다.
엄마 옆으로 탁 앉아가지고 엄마 머리를 만지기 시작하더니
할머니는 강하게 몸부림쳤지만 이장은 아랑곳 않았다고 피해자 딸은 말합니다.
엄마를 잡으니 엄마가 꼼짝을 못해요. 막 엄마가 등을 두드리고 왼손으로 등을 두드리고 이렇게 해도 놔주지를 않는 거예요.
이 장면은 치매 진단을 받은 구십 대 어머니가 사라지거나 쓰러지지 않을까 걱정한 딸이 설치해둔 씨씨티비에 모두 녹화됐습니다. 범행을 저지르고도 이장은 태연했다며 피해자 딸은 당시 상황을 뚜렷이 기억하고 있습니다.
통화하다 안 되니 주머니에서 오만 원권 여섯 건 깨가지고 엄마 주머니에 넣어주고.
충격에 빠진 할머니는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이장은 마을 인근에 주차된 차량 안에서 사건 발생 두 시간여 만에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경찰은 이번 주 안에 이장을 유사 강간 혐의로 검찰에 송치하는 한편 피해자가 더 있는지 조사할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변예주입니다.
이장이 치매 할머니 댁에 무단으로 들어가는 장면까지도 씨씨티비에 고스란히 다 포착이 됐습니다.
세상에.
당시 영상 함께 보시죠.
어, 세상에네.
누군가의 집으로 걸어오는 한 남성이 보입니다. 이곳은 구십 대 할머니가 홀로 살고 계신 집인데요. 누군가와 창문을 통해서 이렇게 대화를 나누는가 싶더니 문고리를 이렇게 돌려보기도 하고요.
네. 네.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그러자 이 남성은 다른 문을 찾아갑니다. 그러더니 결국 집 안으로 들어가는데 성공을 하는데요. 그런데 이 이후에는 정말 충격적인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지금 저 영상을 봐도 애초에 첫 번째 손잡이를 돌린 문이 연, 열리지 않았을 때 무슨 그냥 돌아간다거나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집요하고 끈질기가 어쨌든 저 집에 들어가려고 애쓰, 막 부당히 애쓰는 지금 그런 모습이 지금 포착이 됐어요, 박주 변호사님.
네, 이 영상을 보면 이 당시에는 이 구십 대 할머니가 집 안에 계시던 상황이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이 할머니가 문을 열어주지 않았던 이유가 있었는데요. 이 남성, 이 칠십 대 남성 같은 경우 처음에는 창문을 통해서 할머니를 불렀다라고 합니다.
네.
그런데 대화를 시도하던 중에 이 할머니의 손을 잡아당기면서 본인의 바지춤을 이제 잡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걸 보면서 이제 할머니가 수상하게 여겨서 문을 열어주지 않으니까 결국 다른 출입문을 이제 통해서 이제 밀고 들어간 겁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안에는, 집 안에는 거동이 불편하신 구십 대 할머니가 있으셨던 건데 그 혼자 계셨던 상황을 이용을 해서 이 남성이 할머니의 머리와 신체를 만지기 시작을 한 겁니다.
네.
할머니가 강하게 몸부림쳤지만 이, 이, 이 칠십 대 남성은 아랑곳하지 않고 이 행동을 이어나갔습니다.
세상에 지금 저 영상을 보는 저희들도 지금 손이 부르르 떨릴 지경인데요. 충격적인 이 모습을 저 구십 대 어르신, 저 구십 대 할머니의 자제분들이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다는데요. 얘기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엄마가 고혈압이 있으시고 치매 어르신이고 이러니 항상 아침에 눈을 떠도 일어나셨는지 식사는 하셨는지 약은 드셨는지 항상 이렇게 카메라를 자주 봐요. 네. 확대해서 보는 순간 기절을 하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엄마를 자기 쪽으로 끌어당기더니 끌어안는 거예요. 음. 끌어안으니 엄마가 주먹으로 그 사람 어깨를 막 때리는 거예요. 그러더니 엄마 옷이 벗겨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엄마는 오른쪽이 장애가 있으세요. 근육이 음. 파열돼가지고 손은 움직일 수 있는데 팔을 들고 내리고를 못하세요. 왼손만 쓰실 수가 있는 거예요. 경찰을 불러도 이미 시간은 지나갈 것 같고 정말 제가 어떻게 감당할 수 없는 충격이 다가오는데 음. 엄마의 그 모습을 실시간으로 다 지켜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모습을 실시간으로 지켜보던 자녀분은, 이 따님분은 얼마나 억장이 무너지고 진짜 마음이 갈기갈 찢기고 좀 분노에 치를 떨었을까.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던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박성배 변호사님, 만약에 저 상황이 목격자는 있을 수가 없는 상황이었는데 씨씨티비가 있었기 때문에 그 집안을 비추는 집 밖과 안을 내부를 비추는 씨씨티비가 있었기에 천만 다행이었으면 진짜.
치매 진단을 받은 구십 대 어머니가 혹시 사라질까 또 쓰러질까, 혹여 약은 제대로 챙겨 드시지 못하는 건 아닐까 걱정했던 딸이 집 안팎에 설치해둔 씨씨티비 여러 대의 이 남성의 행각이 고스란히 녹화됐습니다. 씨씨티비 영상을 실시간으로 지켜보던 딸, 당시 타 지역에 있었고 경찰을 기다릴 시간조차 없다는 생각에 순간적으로 생각해낸 게 어머니의 전화벨을 울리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아,
이 범행을 이어나가던 이 남성, 전화벨이 울리자 잠시 행동을 멈췄다고 하는데 딸의 말에 따르면 어머니가 전화를 받자 지금 무슨 상황이냐고 물어봤지만 어머니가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 대신에 옆에서 이장이 전화를 자신에게 건네달라고 해서 딸이 이장과 통화를 하게 됐다고 합니다.
어, 허허.
이 이장이란 인간이요, 진짜 몹쓸 인간이네요. 전화벨이 울리면 아이고 정신이 번쩍 들어서 그 순간 걸음아 나살려라고 집에서 뛰쳐나가 도망가도 시원찮을 판에 지금 이 피해자분의 따님분이 급한 김에 전화를 해서 그 상황을 뭔가 면하게 하려고 전화했는데 그 이장이라는 인간이 오히려 전화를 달라고 했대요. 그 이후에 이루어진 통화 내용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화기를 달라라고 손짓을 하니까 그냥 전화기를 엄마가 내어주더라고요. 아이고 딸내미 내가 어찌 하다 보니까 그래 됐네. 좋은 게 좋다고 서로 우리 한 동네에서 서로 웃어스럽, 웃어스럽지 않도록 그만 좋은 게 좋다고 넘어가자고 이 내용이었어요. 당신 내가 지금 경찰 데리고 출발하니까 거기 꼼짝 말고 있으라고 소리 지르고 그렇게 해서.
이게 지금 한 마을에 이장이란 인간의 입에서 지금 나오는 입의 얘기예요. 이게 지금 좋은 게 뭐라고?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넘어가자면 지금 이게.
그러니까 저 성범죄도 굉장히 나쁜 거지만 그 이후에 피해자 가족한테 한 말을 보면 정말 파렴치한 행동입니다. 그리고요, 사실 대다수 이장님들은 그래도 동네에서 신망받는 분들이 많은데 이 사람의 경우에는 완전히 겉과 속이 달랐던 것 같습니다. 평소에는 마을에서도 그래도 좀 신망을 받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이번 행동을 보면 엄벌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마을 주민들이 굉장히 충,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 이장이 보인 행동도 정말 파렴치합니다.
왜요?
이 따님의 얘기를 들어보면 경찰에 뭐 신고하겠다, 거기 있겠다 막 그랬잖아요.
네.
그러면 그제라도 사죄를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어떻게 했냐. 오만 원권 여섯 장을 할머니의 주머니에 넣어놓고, 즉 삼십만 원 넣어놓고, 이건 뭡니까? 이거 돈으로 무마하자는 겁니까?
뭐라고요?
뭡니까? 그런 다음에 어떻게 했느냐?
인간 진짜?
본인의 차를 가지고 산 쪽으로 도주를 했습니다.
네.
하지만 본인의 차 안에 앉아있다가 두 시간 만에 체포됐습니다.
경찰에 일단은 일단은 불행 중 다행이에요. 이 인간 체포됐어요. 근데 고윤규 변호사님, 일단 처벌을 논하기 전에 지금 피해 어르신 그리고 그 따님 충격이, 정신적 충격이 얼마나 클까요 지금.
그렇습니다. 이렇게 보는 사람도 충격이 큰데 당사자와 가족들은 얼마나 충격이 크겠습니까?
맞아요.
피해 할머니 같은 경우는 지금 정신적인 충격이 너무 커서 분리불안 장애를 겪고 계시고요. 그리고 병원 치료도 제대로 못 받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어머 세상에.
그리고 그 딸의 집에 머물고 있는데요. 혹시 가족이 찾아와서, 가해자의 가족이 찾아와서 어떤 해코지를 할까 봐 굉장히 지금 불안해가지고 원래 거주지보다 좀 멀리 떨어진 곳에서 지금 가족들과 함께 거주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어머나. 그러니까요. 지금 상당 기간은 아마 댁으로 못 돌아가실 거예요. 왜냐하면 댁에는 원래 혼자 계셨단 말이에요. 구십 대 어르신이. 그러니까 당분간은 아마 저 집에 돌아가기는 쉽지 않을 거고, 저 몹쓸인가 일단은 검찰에 구속 송치가 됐어요. 근데 형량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예상을 좀 해볼게요. 박성배 변호사님, 저 몹쓸 인간, 이런 지금 몹쓸 죄 범죄 행각이 고스란히 지금 집 안팎, 집 외부에 설치된 씨씨티비 그리고 집 내부 이른바 홈캠이라고 하잖아요. 그 홈캠에 고스란히 범행 행각이 찍혀 있어요. 저 몹쓸 인간 어떤 죄, 어떤 형량을 혹시 예상할 수 있을까요?
이 사건은 유사 강간 이전에 주거 침입 행위도 범죄 행위에 포섭됩니다. 주거 침입에 이은 유사 강간의 경우에는 성폭력 처벌법상 주거 침입 유사 강간, 특수 강간 혐의를 적용받게 되는데 법정형 자체가 무기징역 또는 칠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양형 기준상 그 자체로 법정형도 높지만 그 피해자, 피해자가 여러 사정에 비추어 보건대 상당히 범행에 취약한 피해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범행에 피약, 취약한 피해자를 상대로 계획적으로 범행을 저질렀다고 볼 여지가 다분할 뿐만 아니라 나아가서 범행 직후의 행동도 반성하는 모습을 전혀 보이지 않는다고 평가할 여지가 다분해서 실제 양형 기준상으로도 기본 양형 권고상으로도 오 년 이상의 징역입니다만 적어도 양형 기준에 비춰본다면 칠 년 이상의 징역은 충분히 선고될 만한 사안입니다.
저 몹쓸 인간이 교도소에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이유가 더 문제예요. 저 인간이 만약에 출소를 앞두고 있다면 저 어르신은 또 그 가족들은 혹시라도 모를 그 보복이 무서워서 또 불안에 밤을 못, 밤잠을 못 잠을 거 아니에요. 정말 너무너무 걱정되려 저 경악스러운 사건, 이 인간 어떤 형량을 받을지 뉴스파이터 눈 부릅뜨고 따라붙어 보도록 하겠습니다.